신랑의 입장 순서입니다. 뒤쪽에 서 있는 오늘의 주인공 중 한 사람의 신랑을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의 멋진 신랑이 입장할 텐데요. 어, 행복 백 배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긴장 사라질 수 있도록 정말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 신랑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신랑 입장! 우리 멋진 신랑에게 더 큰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립니다. 멋지게 입장을
발전하려면 항상 계기가 있어. 그래서 오늘의 결혼식이 그냥 거쳐야 되는 절차라 생각하지 말고 커다란 의미를 가져야 된다고 계획해서 훌륭하고 내실 있는 가정을 꾸리길 바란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아주 조그만 일도 소홀히 하게 되다 보면 큰
듬뿍 담아서 그리고 하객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잘 전해주셨습니다. 자, 이제 두 사람은요, 축가는요, 정말 잘생기고 늠름하고 위한 세레나데 준비했을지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